광진구가 지난 이십 일 나루아트센터 대광장에서 제사십삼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구가 최초로 주관한 이번 행사는 광진을 잇다, 다름을 잇다, 차이를 잇다를 주제로 체험부스 운영과 기념식 행사, 장애인과 비장애인 화합 공연, 장기자랑 및 경품 추첨 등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서로 다름과 차이를 이해한다는 의미의 광진을 잇다라는 슬로건을 주제로 행사를 기획한 만큼 오늘을 계기로 장애와 비장애의 벽이 허물어지고 지속적인 사회통합의 장이 열리길 기대합니다.
특히 일부 기념식에서는 차별은 없이 기회는 같이, 행복은 높이를 외치며 모자를 흔드는 퍼포먼스를 준비했으며 이 부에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노래와 마술, 구청 직원들이 준비한 기타 연주 및 수어 공연 등을 선보이며 따뜻한 동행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광진구는 장애인의 인간다운 삶과 권리 보장을 위한 광진구 장애인 복지증진 사 개년 계획을 바탕으로 다양하고 전문적인 장애인 복지 지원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